삼구친구는 아정당 큐존과 함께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구친구 유남석입니다. 삼구친구 오늘은 강남에 있는 엠블 당구클럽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국내 랭킹 일 위 여자 선수를 만나보러 왔습니다. 아, 제가 평소보다 이렇게 텐션을 좀 떨어뜨린 이유는 오늘 만나볼 선수가 굉장히 좀 조심스럽고 말수도 별로 없고 말은 안 하고 실력으로 항상 보여주는 선수라고 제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또 텐션을 높이면 이 또 오늘 경기력에 방해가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오늘은 좀 조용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국내 랭킹 일 위 선수 김하은 선수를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캐롬 당구 선수 국내 랭킹 일 위
<laughs>
김하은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나이가 십칠 세시죠?
네. 어, 아니요.
고등학교 일 학년이에요, 그럼?
아, 저 지금 열아홉 살.
어, 근데 왜 기사에는 십칠 세라고 나와 있지?
항상 만 나이로 하니까 지금 만으로 십팔 세.
아, 만으로 십팔 세요. 그럼 고등학교 이 학년이네요?
어, 근데 나이로는 고등학교 삼 학년.
아, 고등학교 삼 학년. 자, 어찌됐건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전국 당구 랭킹 일 위, 그리고 얼마 전에 일단 우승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국 당구대회에서 일 등 하셨습니다. 저는 기사로 매번 보고 있거든요. 올해만 두 번 우승하신 거죠?
네.
지난번에 제가 봤는데 되게 말씀이 없으시더라고요. 아예 되게 너무나 이렇게 샤이하시고 그래가지고 저희는 예능 채널인데 오늘은 제가 장난을 못 칠 것 같아요. 근데 김하은 선수라는 사람을 그 저희 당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살짝 알려는 드려야 될 것 같아서 혹시 저 뭐 여태까지 살아온 얘기 제가 살짝 인터뷰 해봐도 될까요?
네.
인터뷰하기 전에 너무 궁금했던 게 저는 김하은 선수가 알오케이 이거 군인 옷 아니에요? 이거를 왜 입고 나오신 거예요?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전부터 양구에서 시합을 하면은 꼭 한 번씩 들리는 소리가 이제 이 티가 되게 편하다.
예. 네. 네.
자기가 사서 입어봤는데.
<laughs> 굉장히 특이한 스타일이시네요. 저는 아까 저기서 뭐 티를 입으시길래 아, 뭐 저기 뭐 후원하시는 곳에 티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알오케이에스 그래서 군인이신가 이렇게 생각, 아, 그 단지 편하다는 이유로 이거 입으신 거예요?
네, 그냥 편하다고 해서 입어봤는데 편해서 입고 왔어요.
아, 네. 아, 굉장히 독특한 스타일이시네요. 자, 김하은 선수 이런 엉뚱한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말수는 적지만 또 실력은 또 당구 칠 때 보면 엄청난 카리스마가 있으시더라고요. 유튜브 촬영은 처음이시라고 하시더라고요. 긴장 안 되세요?
어, 제가 요즘에 이제 아프리카 쪽에서도 방송 몇 번 하고 저도 아프리카에도 개인 채널 있고 하니까 그래도 긴장은 좀 덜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아, 아, 그래서요?
네.
전국 당구대회 일 위를 할 담력이면 오늘도 굉장히 잘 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김하은 선수랑 어떻게 저희가 경기를 진행해 볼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김하은 선수가 좀 샤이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인터뷰는 지금 많이 하고 경기 중에는 한마디도 안 하는 걸로 삼십 대 이십육 찐 경기처럼 전국대회 결승 경기처럼, 저도 이거는 개인적인 제 소망인데 전국대회 일 위 하신 분이랑 저도 진짜 말 한마디 안 하고 쳐서 제가 몇 점까지 치는지 한번 저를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거든요. 김하은 선수 전국대회 일 위 선수랑 제가 이렇게 대결을 한다니까 정말 영광이고요. 저도 오늘은 장난치지 않고 정말 진지한 모습, 저 같은 동호인이 전국대회 일 위 선수랑 그 경기를 진지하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오늘 여러분들은 그 점을 주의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김하은 선수와의 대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열심히 치겠습니다. 진짜 찐 경기처럼 말 안 하고 칠게요.
네.
넌 우리 패밀리니까 나 믿지?
응.
그럼 빨리 전화해.
어디?
인터넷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가만히 두면 손해야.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는 최대 삼십만 원, 설치 당일 받을 수 있다고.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고 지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 빨리 전화해봐.
믿을 만한 거 맞아?
당연하지. 매달 만 명 이상 신규 가입하고 가입자 수 독보적 일 위 대리점이야. 삼백육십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하니까 언제든 전화해봐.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대.
응, 고마워.
아정당 십팔만 유튜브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의 최신형 휴대폰 주는 이벤트도 한다니까 구독 꼭 누르고.
응.
야, 이거 뽀록구 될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Good shot. 와, nice. 와, good shot.
나에게 딱 맞는 큐를 찾으세요? 큐존 매장에 오시면 다양한 브랜드의 큐를 한 곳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프로 선수분이 상주해 있어 상담과 수리까지 가능합니다. 당구 큐 중고거래 성지 큐존.
와, good shot. 아니다. Nice, nice. 와, good shot. 와, nice. Good shot. 또 뽀록고 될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오, good shot. 두께가 장난이 아닌데. 두께가 장난 아니야. 와, 괜히 일 등이 아니다. 와, nice.
들어간 건나? 들어간 거 맞지?
네.
아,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Nice. 와, 나이스. Good shot. 와, 진짜 잘 치시다. 이거 리플레이 걸어주세요. Nice. Good shot. 오, 좀 치셨습니다.
아, good. 와, good shot. 와, nice. Nice. 오 점 남았습니다.
오, 괜찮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실력이야, 실력 다. 삼 점 남았습니다. 와, 힘들다. 샤. 이 점 남으셨습니다. 오, 짧네. Good shot. 마지막 일 점 남으셨습니다.
어, 잘 쳤습니다. 야, 나 말 못해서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김하은 선수와 저와의 경기 김하은 선수가 승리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김하은 선수 전국 당구 랭킹 일 위의 매운맛을 봤는데요. 오늘 저는 게임을 평가하자면 두께에 내가 졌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께가 정말 다 맞아 있던데요. 오늘 소감 어떠신가요?
어, 일단 유튜브 촬영은 처음인데
네.
그래도 조금 긴장도 됐고.
네. 아니, 긴장했는데 이 정도 치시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에버 일 점을 치셨거든요. 어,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 긴장되는 와중에 저는 사실 에버 일 점을 못 넘기겠다 싶었어요. 왜냐하면 긴장한 모습을 너무 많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근데 오늘 경기 내용적인 면이나 뭐 공수 조율, 그 저 진짜 공 못 받았어요. <laughs> 엄청 안 주시던데요. 공수가 정말 탄탄한 모습을 많이 봤고, 저도 오늘은 정말 진지하게 임했는데 역시 국내 랭킹 일 위의 벽은 높았습니다. <laughs> 기분 좋으시죠?
네.
속으로 전혀 질 거라는 생각을 안 하셨죠? <laughs> 아니, 저도 초반 막 수비도 저도 충분히 생각한다고 했는데 제가 수비하면 여기서 또 풀어내시고 또 풀어내고 저한테 수비가 들어오니까 와, 정말 국내 랭킹 일 위 선수는 정말 어렵구나, 빈틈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 오늘 정말 제대로 배웠습니다. 또 다른 거 아까 뭐 홍보할 거 있으셨? 아니, 아까는 그렇게 잘 멋지게 카리스마 있게 잘 치시다가 왜 그 당구대만 끝나면은 바로 이렇게 샤이해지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되지 뭐. 선수가 원래 여기서만 잘 치면 되는 거죠. 아까 뭐 홍보할 거 있으시다 그랬잖아요.
아, 그 제가 아프리카 티비 미디어 플레이어로 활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프리카 티비에 당구 선수 하은이라고 제 개인 채널이 있는데 마 하은.
네. 네. 어, 미디어 플레이어로. 음. 음. 당구 선수 하은이, 하은.
네.
여러분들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하는 거 맞죠?
어, 아니요, 구독은 아니고
아프리카는 방식이 다른가? 다른 name이 있나요? 또 이 단어 생각해야 되죠. <laughs> 자, 당구 치는 하은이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은이요.
그러니까 하은이 아니에요?
당구 치는 하은.
당구 치는 하은.
어, 아닌데?
그것도 아니에요?
아, 당구 선수 하은이요.
아, 저 당구 선수. 아니, 이렇게 긴장하면서 어떻게 당구는 아까 그렇게 잘. 그리고 수비도 진짜 이제 와서 이제 편하게 말씀드리지만 어, 동호인 상대로 너무 <laughs> 수비하시던데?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신경 많이 쓰시던데요, 수비?
아, 수비를 신경 써서 한 건 아닌데 좀 돼가지고.
그죠? 아, 몸에 배어 있구나, 그죠?
네.
아, 오늘 수비 좀 잘 되기도 했죠?
네.
저 이십육 점 맞나요?
네.
나도 돼요?
네.
어, 다행이다. 저 이십육 점 인정받았습니다. 저는 근데 오늘 저한테 개인적으로 핸디가, 핸디캡은 뭐였냐면 저는 말 안 하고 치는 게 사실 너무 힘들어요. 아까 계속 움찔움찔하고 말을 못하니까 제가 발을 계속 이루고 왼손이 계속 떨리더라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전국 랭킹 일 위 선수랑 치니까 되게 압박감이 컸어요. 저는 되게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앞으로도 당구 선수, 아프리카의 당구 선수 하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제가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전국 당구대회 계속 일 위 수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하은 선수 오늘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